팀장님을 제가 인터뷰하는 날이 오네요.
조금 어색하고 <laughs> 부끄럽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영광입니다, 팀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팀 이름이 sohappyteam?
네.
너무너무 지나치게 행복한 우리 팀. 어떤 대의, 어떤 큰 뜻과 철학을 가지고 우리 쏘해피팀을 이끌어주고 계신지.
행복하게 살아가자인데요. 태아에 있을 때부터 이제 태어나서 더 나아가서 이제 죽음까지도 행복한 세상을 함께 만들어 가자라는 의미로 쏘해피팀을 지었습니다. 태어남과 죽음밖에 없잖아요. 나머지는 다 선택이다 보니까 그 두 가지 다 정말 지나치게 행복하게 함께 하자라는 의미였습니다. 우리 쏘해피팀의 철학은요, 누구나 사랑 안에 행복할 자격이 있다.
우리 팀장님 저희를 잘 이끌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팀장님, 저희가 이제 야베스 그룹과 함께 하면서 이제 사업을 시작하면서 정말 1년 동안 참 많은 것들을 했더라고요.
<laughs> 진짜 많이 했죠.
어떤 것들을 저희가 해왔는지 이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글로벌 야베스 그룹에서 쏘해피팀이 야베스 그룹의 행사 글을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해왔고, 야베스 그룹의 가장 강력한 거는 아침 줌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매일 아침 7시에 줌으로 저희 쏘해피팀은 거기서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이제 방송을 하고 있고요.
매일 아침 7시.
영양학과, 기능해부학과, 제품 설명 이런 거를 이제 저희가 도맡아서 해왔어요. 또 저희 쏘해피팀만의 줌이 또 따로 운영을 하고 있었죠.
진짜.
이제 뿌리 깊은 인문학, PM과 기능해부학, 우리 가비 사장님께서 직접 해주고 계시는, 그리고 또 이제 영양학, 병리 영양학, 왜 PM을 먹어야 되는지 우리 몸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면서 드실 수 있도록 또 이제 진행을 해왔고, 또 많이 하고 있었는데, 매일 아침 6시에 우리 이지영 코치님, 한가비 코치님, 그리고 조준희 코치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운동도 체형 교정할 수 있는 정말 이렇게 좋은 운동도 알려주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일요일마다 신규 사업자와 소비자분들을 위한 이제 PM에 대해서 또 이제 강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꽤 많이 하고 있네요, 생각보다.
맞아요. 진짜 많이 하고 있네요.
쏘해피팀이라고 하면 사실 저희가 운동과 건강 진짜 가장 필요한 부분인데, 운동에 대한 오해가 굉장히 많으세요.
맞아요.
운동하면 막 뛰어야 되거나 조깅을 하거나 막 헬스장에서 하거나, 사실은 그런 거는 재활 통해서 운동이라고 하기 힘들기 때문에 정말 몸이 정말 재활을 할 수 있는, 우리는 지금 세포를 새롭게 이제 한다면은 이제 몸도 자세도 이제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정말 그걸 가장 스타트로 이제 정말 정말 좋은 운동이거든요.
맞아요.
진짜 우리 PM을 먹으면서 정말 몸이 빠르게 좋아질 수 있는 많은 효과를 보셨어요, 사장님들께서.
맞아요. 건강해지셨다고 이렇게 공유해주신 사장님들 중에서 저도 경험하지만 이제 사장님들의 그 후기를 보면서 아, 진짜 막강한 운동이다라는 거를 한 번 더 매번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자기 관리를 해주는 듯한 느낌? 아침 루틴을 딱 만들어주는, 건강한 아침 루틴을 딱 만들어주시는 느낌이 들어서 <laughs> 저도 너무 감사하고 또 함께한 사장님들께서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프로그램이. 이 쏘해피팀이 1년 동안 벌써 워크샵을 5번을 했어요. 지금 처음에 좋은 데만 갔어요.
좋은 데만 갔어요. <laughs>
처음에 제주도 서귀포에 가서 제가 PT 했던 그 달에 서귀포에서 하고, 파크로시에서 이제 세미나실까지 빌려가지고, 두 번째는 또 오크밸리에서 한번 하고, 또 파크로시에서 한번 하고, 오크밸리에서 이번에 최근에 해왔습니다.
그렇죠. 또 하고.
이 장소도 저희가 워크샵을 하려고 섭외를 하고 있었던 곳 중에 하나예요. 마곡 머큐어. 맞아?
머큐어 호텔인데
머큐어? 여기서 매번 이제 BA를 진행을 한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한번 BA랑 함께 하면서 이제 워크샵을 한번 해볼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좋은데요?
한번 여기서.
여기서 <laughs> 워크샵 진행해주세요.
<laughs> 맞아요. 좋아요.
<laughs> 여기 너무 좋아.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주도에서는 저희가 프리미엄 라이프라고 PM 우리 다이아그램 있죠? 그거를 하고 해왔고, 두 번째 때는 저희가 SNS를 중점으로 또 워크샵을 했고, 세 번째 때는 이제 건강에 대해서 이제 좀 했고, 네 번째 때는 정말 친목 도모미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또 했고, 교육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 최근에 했던 게 이제 여성 건강, 남성 건강, 어린이 건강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성별마다 때마다 필요한 영양과 건강에 대해서 이제 워크샵을 했습니다.
맞아요.
다음엔 또 뭐가 될지
진짜 저도 기대 엄청 되고 워크샵 때 배웠던 이제 교육 받았던 내용을 보니까 말씀하셨던 태아부터 죽음까지를 다 아우르는 내용이 다 들어가 있었네요. 큰 뜻이 있어, 대의가 있으셨어.
이제 <laughs> 가고자 하는 방향성이 명확해 저희는.
<laughs>
<laughs> 다음은 퍼펙트 베이비가 되지 않을까.
와.
저도 임신을 준비하고 있고, 우리 이제 임신을 또 준비하고 있고, 또 임신을 함께 준비하고 계시는 부부 사업자분들이 저희는 많은 편이시다 보니까 젊은 이제 신혼부부 임신을 다들 준비하고 출산을 계획을 하시니까 우리 PM으로 정말 퍼펙트 베이비라는 거를 하자.
제가 이제 노정희 팀장님을 가까이서 보면서 아, 진짜 육아할 때는 꼭 가깝게 붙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두뇌가 발달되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공부시키는 것도 다르고 또 영양 섭취도 시기마다 다르고 육아를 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이렇게 널리 알려주신다고 하시니까 부부 사업자분들이 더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바로 사실 동물들도 그래요. 공동육아라는 걸 하잖아요. 사회에서 함께 아이를 키우는데 엄마들도 그렇고 부모님들도 그렇고 함께 아이들이 자라나고 함께 그렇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해서 저희가 이제 저희 데이가 태아 때부터 죽음까지 이러다 보니까 퍼펙트 베이비를 함으로써 사실 퍼펙트 베이비는 임신하기 전부터 임신 중 그리고 아기를 출산하고 나서 모유 수유를 하고 아이가 10살이 될 때까지 사실은 장작 한 12년 정도의 프로젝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듣기만 해도 나도 엄마가 처음이라 다들 <laughs> 엄마가 처음이잖아요. 근데 내가 막아낼 수 있는 것들을 전문가가 알려주고 함께 한다고 하니까 엄청 든든하고 기대가 돼요.
둘째 아주 기대하고 있습니다. 10살 아들이 있는데요. 사실 유치원은 안 보내고 이렇게 자라나는 시기에 따라서 훈육을 해야 되는 방법도 다르고 엄마와 아빠와의 유대관계가 언제 언제 이렇게 형성이 되고 또 이제 사회성이라고 하죠. 그게 도대체 어떻게 형성을 해야 되는지 이제 그런 내용도 함께 이제 같이 이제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게 퍼펙트 베이비예요.
그냥 맨날 노는 것 같은데 갑자기 얘가 어느 순간 보니까 5개국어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되게 노는 것처럼 공부를 했는데, 나중에 나이 들어서 열심히 공부하려고 하는 것보다 그 타이밍에 그 두뇌가 그 언어를 배우는 타이밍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배우면은 좋겠다. 그래서 퍼펙트 베이비 프로젝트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부부 사업자분들 저희 팀으로 오시면은 <laughs> 육아도 같이 해요.
함께, 애기도 함께.
<laughs> 애기도 함께.
저희에게는 미디어 아트 디렉터, 쏘해피팀의 미디어 아트 디렉터 조준희 사장님께서 <laughs> 계십니다. 이분이 되게 특이한 게 뭐냐면 네이버에서 전체 매출 1위를 달성했던 어마어마하신 우리나라에서 한우를 처음 인터넷으로 판 0세대.
한우를 온라인으로 판매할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요?
그러니까요. 그걸 또 성공 신화로 일으키신 그런 분이 저희 한가비 사장님 남편이십니다. <laughs> 우리 부부 사업자 많아요.
야! <laughs> 능력자 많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튜브도 이제 저희는 이제 아트 디렉터께서 해주시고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는 되게 유튜브가 탄탄하게 진행이 되어지는 것 같아요. 할 줄 모르거든요, 그런 거를 전혀.
되게 막막하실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나는 유튜브로 좀 사업을 펼쳐나가고 싶은데 내지는 나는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유튜브를 해야 되는 건 알겠지만 내가 할 수 없는데 도움이 필요하신 우리 사장님들께서는 꼭 연락 주시면 저희 팀은 막강하게 있습니다.
유튜브 하고 싶으신 분들.
고퀄리티의 대단한 스펙을 가진 사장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또 이제 SNS를 하면은 우리 김세나 사장님을 빠뜨려 놓을 수 없지.
맞아요. 빼들 수 없죠.
SNS 블로그로.
아, 든든해.
그러니까 최연소 PT 타이틀이 아직 사라지지 않았어요. 우리 팀 내에서 바뀔 수도 있어.
아, 지금 어깨 뽕 갑자기 막 안 그래도 들어갔는데 더 들어가.
최연소 팀 내 최연소 PT SNS 팀장님으로서 이제 저희 쏘해피팀을 이끌어 가지고 계시는 세나 사장님 계시고.